네, 저희 순화 하우스에서 사용하고 있는 난방기인데요. 이 하이롬 전기 온풍기라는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온도는 19도를 나타내고 있고 설정 온도는 13도인데요. 설정 온도가 더 낮기 때문에 지금 온풍기는 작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비닐 터널식으로 해서 끝까지 이 온풍이 되는 시스템이고요. 이 온풍기가 꽤 좋습니다. 굉장히 좋은 온풍기라서 저희가 일부러 이 온풍기 제품을 사용을 했고, 지금 여기에는 15kg라고 써져 있는데 실제로는 12kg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온풍기를 사용하고 있고, 이 온풍기가 굉장히 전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비용도 많이 들지 않고요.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. 저희가 옛날부터 이 온풍기가 굉장히 좋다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. 지금 위에 이렇게 온도계 센서인데, 온도계 센서는 한 이 정도에 달았습니다. 근데 크게 중요하진 않고요. 효율적인 온풍기라서 제가 한번 추천을 드려봅니다. 온풍기 너무 좋은 온풍기입니다.